안녕하세요. 어르신들에게 행복과 꿈을 듬뿍 드려 하루하루 활기찬 생활이 되도록 따끈따끈한 정보로 시니어의 윤택한 삶의 질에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시니어 해피드림입니다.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만 되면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으슬으슬하고 여기저기 쑤신다는 분들 많죠. 특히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덥다 보니 감기 기운이 오락가락하거나 몸이 으슬으슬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불편함의 원인이 단순히 피로 때문이 아니라 몸속에 쌓인 염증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얼마 전 한 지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던 육십 대 남성분이셨는데요. 물 대신 하루 종일 커피만 마셨다고 합니다. 물맛이 싫다며 커피를 물처럼 들이켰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붓고 손가락 관절이 아파 병원에 갔더니 몸속 염증 수치가 높게 나왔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고 카페인이 많아 염증이 심해졌어요. 그제서야 후회했죠. 물 대신 마시던 커피가 문제였다는 걸 뒤늦게 깨달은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문득 생각했습니다. 우리 대부분이 물은 부족하게 마시고 염증은 방치하며 살고 있구나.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단순히 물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염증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물 대신 항염 효과가 있는 차를 마시면 몸속 염증을 다스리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이런 오해를 합니다. 차는 그냥 따뜻한 물이잖아. 약처럼 효과가 있겠어? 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 특정 차에는 염증을 완화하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항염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즉 매일 마시는 물 한 잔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왜 환절기일까요? 환절기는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크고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 몸속 염증이 쌓이면 피로, 통증, 감기 같은 작은 불편함이 커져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엔 물 관리가 중요합니다. 물을 단순히 마시는 게 아니라 몸을 회복시키는 방법으로 마셔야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항염차 습관입니다. 흥미로운 사례 하나를 더 소개하겠습니다. 사십 대 여성 한 분이 있었습니다. 회사 일로 스트레스가 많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어깨와 목이 늘 뻣뻣했습니다. 퇴근 후에도 피로가 풀리지 않아 항상 몸이 무겁다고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생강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별 기대도 없었는데 한 달쯤 지나자 몸이 달라졌습니다. 소화가 잘 되고 손발이 따뜻해졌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한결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염증 수치를 다시 검사했더니 놀랍게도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단순히 물을 차로 바꾼 것만으로도 몸은 반응합니다. 차는 단순히 따뜻한 음료가 아니라 몸이 쉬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특히 항염 성분이 들어있는 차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완화시키고 세포를 회복시켜줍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최근엔 차를 물처럼 마셔라고 권장합니다. 그럼 어떤 차를 마셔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홍차나 보리차, 둥글레차 정도를 떠올리지만 그보다 항염 성분이 월등히 높은 차들이 있습니다. 바로 생강차, 국화차, 강황차, 도라지차, 녹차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모두 환절기에 특히 좋습니다. 몸을 덮이고 호흡기를 보호하며 면역력을 강화하기 때문이죠. 잠시 상상해보세요. 하루의 시작을 커피가 아닌 따뜻한 생강차로 바꾸는 겁니다. 아침 공기가 차가워도 손끝이 시리지 않고 속이 편안해지는 그 느낌. 퇴근 후 피곤한 몸으로 집에 들어와 국화차를 마시며 눈의 피로가 풀리는 시간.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한 오십 대 남성분이 항염에 좋다는 강황차를 듣고 집에서 직접 만들어 마셨습니다. 그런데 끓이는 법을 잘못 알아서 강황 가루를 너무 많이 넣은 겁니다. 컵을 들자마자 입안이 텁텁해지고 목이 칼칼해져 결국 못 마셨죠. 결국 아내가 알려준 대로 강황가루를 반 티스푼만 넣고 우유에 섞어 마셨더니 그제야 고소하고 부드럽게 넘어갔다고 합니다. 이처럼 차는 올바른 방법으로 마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강황은 지용성이라 우유나 두유에 섞어야 흡수율이 높고 생강은 너무 오래 끓이면 향이 날아가죠. 이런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해본 분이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마시는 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마신다면 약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환절기에는 변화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계절입니다. 자연이 변하듯 우리 몸도 리듬을 바꿔야 합니다. 그 시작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물 대신 한 잔의 차로 바꾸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환절기가 되면 병원마다 관절통, 감기, 위염 환자가 급증합니다. 대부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상하게 요즘 들어 피로가 안 풀려요. 손가락이 붓고 아픈데 날씨 탓인가요? 하지만 실제 원인은 염증입니다. 몸속 염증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피로감과 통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이 신호를 그냥 무시하고 넘긴다는 겁니다. 한 육십 대 여성은 무릎 통증 때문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특별히 다친 기억도 없었는데 엠알아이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무릎 주변에 염증이 심하게 퍼져 있습니다. 의사는 운동보다 먼저 염증 조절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물 대신 생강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따뜻한 생강차를 한 잔 마시며 손발을 덮였습니다. 세 개월 뒤 통증이 현저히 줄었고 혈액 검사에서도 염증 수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 효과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 보고서에 따르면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 지아이엔지이알오엘은 염증 유발 효소 씨오엑스 이의 활성을 억제해 통증과 부기를 줄여준다고 밝혔습니다. 즉 생강은 천연 소염제처럼 작용합니다. 인체 메커니즘으로 설명하자면 진저롤은 염증을 일으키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막아 관절 통증, 위염, 호흡기 염증까지 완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생강차는 진하면 좋겠지? 하고 너무 오래 끓이는 겁니다. 진저롤은 백 도에서 오래 가열하면 쉽게 파괴됩니다. 그래서 물이 끓기 시작할 때 생강을 넣고 오 분 정도만 우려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단순한 차이 하나로 항염 효과는 삼 배 이상 달라집니다. 또 오십 대 직장인 남성은 환절기마다 눈이 충혈되고 머리가 띵하다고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비염과 안구건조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약을 먹어도 잠시뿐이라 결국 주변의 권유로 국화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출근 후 커피 대신 국화차를 한 잔씩 마셨습니다. 몇 주 뒤 머리가 맑아지고 눈의 피로감이 확연히 줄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서울대 약학대학 연구팀은 국화꽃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클로로겐산이 염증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고 항산화 효소를 증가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눈의 혈류 개선과 점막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즉 국화차는 눈과 호흡기를 동시에 지켜주는 천연 항염 음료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웃지 못할 사례도 있습니다. 한 남성이 국화차가 좋다는 말을 듣고 말린 국화를 사서 끓이려 했는데 꽃잎에 붙은 먼지를 털지 않고 바로 끓였던 겁니다. 결국 향이 텁텁하고 쓴맛이 나서 이게 무슨 건강차야? 하며 포기했습니다. 사실 국화는 반드시 깨끗이 헹군 뒤 육천칠십 도 물에 삼 분 정도만 우려내야 향과 성분이 살아납니다. 이 기본만 지켜도 국화의 향긋한 향과 항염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강황차입니다.
강황은 커큐민 씨유알씨유엠아이엔이라는 성분으로 유명합니다. 세계 삼 대 항염 성분 중 하나로 오천 편 이상의 논문에서 항염 작용이 입증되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임상시험에서도 커큐민은 체내 염증 수치를 사십 퍼센트 이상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됐습니다. 커큐민은 간, 장, 관절의 염증 반응을 완화하고 면역세포의 과잉 반응을 조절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실전 팁이 있습니다. 커큐민은 물에 잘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흡수율을 높이려면 우유, 두유 혹은 소량의 올리브유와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골든 밀크라는 레시피가 생긴 겁니다. 강황 가루 반 티스푼, 따뜻한 우유 한 컵, 꿀 한 스푼을 넣고 마시면 체내 흡수율이 팔 배 이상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실수가 많습니다. 강황차가 좋다고 들은 어떤 남성은 한 컵에 강황가루 두 스푼을 넣고 진하게 끓였다고 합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입안이 텁텁하고 목이 칼칼해져 결국 한 모금도 못 마셨습니다. 강황은 과다 섭취 시 오히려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은 하루 반 티스푼이면 충분합니다. 건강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에서 나옵니다. 네 번째는 도라지차입니다. 가을철 대표적인 기관지 보호차죠. 도라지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점액을 분해하고 기침을 줄이는 작용을 합니다. 서울의대 연구팀은 도라지 추출물이 기관지 염증과 가래 생성을 육십 퍼센트 이상 줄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도라지는 항염뿐 아니라 항바이러스 작용도 있습니다. 한 칠십 대 남성은 환절기마다 기침이 심했습니다. 아침마다 목이 칼칼해 말을 하기도 힘들었죠. 딸의 권유로 도라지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세 개월 후 그는 이젠 아침에 기침이 거의 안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도라지차의 사포닌이 기관지 점막을 부드럽게 만들어 염증 반응을 억제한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실수가 있습니다. 도라지차를 마시겠다고 직접 생도라지를 끓였는데 쓴맛이 너무 강해 한 모금도 못 마신 사례입니다. 도라지의 쓴맛은 사포닌 때문이지만 물에 한번 데치거나 꿀을 조금 섞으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쓴맛을 피하려다 포기하는 것보다 방법을 알면 꾸준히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항염과 항산화의 대표 성분 카테킨이 풍부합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에 따르면 카테킨은 체내 염증 인자인 티엔에프 마이너스를 억제하고 혈중 염증 수치를 낮춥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식후 녹차 한 잔은 구강 내 세균을 억제하고 위 점막을 보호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함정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복에 녹차를 마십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카페인이 빠르게 흡수돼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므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녹차는 반드시 식후 삼십 분 후에 마셔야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뜨거운 물로 우리면 쓴맛이 강해지므로 팔십 도 정도의 물에서 이 분만 우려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다섯 가지 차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자연에서 온 항염 성분으로 꾸준히 마시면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면역 기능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영국 의학 저널 비엠제이에 실린 연구에서는 항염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만성 염증 관련 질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결국 건강은 거창한 변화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차이에서 생깁니다. 물 대신 하루 두세 잔의 차로 바꾸는 것, 그것만으로도 몸의 염증은 줄어듭니다. 이제 질문을 드려볼게요. 지금 당신의 하루는 어떤 음료로 시작하시나요? 커피? 탄산음료? 혹은 그냥 아무것도 안 마시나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생강차로 몸을 덮이고, 국화차로 눈을 보호하고, 강황차로 만성염증을 잡고, 도라지차로 기관지를 지키며, 녹차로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한 잔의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몸의 신호를 되돌리는 시작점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컵 안에 약보다 강한 자연의 힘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꾸준히 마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물을 완전히 대체하기보단 하루 스물세 잔 정도로 시작하는 겁니다. 둘째, 차마다 맞는 온도와 시간도 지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생강차는 팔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오 분 이상 우리면 진저롤이 충분히 우러나지만 너무 오래 우리면 자극이 강해집니다. 반면 국화차는 끓는 물보다 약간 식은 물로 이십삼 분만 우려내야 향과 효능이 그대로 살아납니다. 셋째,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가끔 한두 번 마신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루 습관처럼 반복해야 면역 반응과 항염 효과가 서서히 쌓입니다. 실제로 일본 국립의료센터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녹차를 마신 사람은 염증성 질환 발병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이십삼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건강해지고 싶어서 차를 많이 마셨는데 왜 속이 더 안 좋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이유는 바로 물의 균형을 잃어서입니다. 차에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차를 마시더라도 순수한 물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례를 이야기해 볼까요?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방송에서 강황차가 관절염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진하게 타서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간 수치가 높아져 있었어요. 이유는 강황의 커큐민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한 것. 선한 의도가 오히려 독이 된 셈이죠. 의사 선생님이 웃으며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몸이 좋아지려면 조급해하지 말고 하루하루 천천히 우려내듯 살아야 합니다. 결국 건강의 핵심은 꾸준함과 균형입니다. 차는 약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천천히 회복시키는 자연의 지혜입니다. 하루에 단 몇 잔이라도 내 몸의 상태를 살피며 마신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항염 습관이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도 아침에 커피 대신 생강차 한 잔, 오후엔 국화차 한 잔, 저녁엔 도라지차 한 잔으로 하루를 정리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내일의 피로를 줄이고 한 달 뒤엔 염증이 사라진 몸으로 돌아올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 챙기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한 첫걸음이 됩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지켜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잔의 따뜻한 차로 여러분의 몸속 염증을 천천히 녹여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오늘도 시니어 해피드림이 함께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